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아침 식사는 중요합니다. 식이섬유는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킵니다. 단백질은 포만감을 느끼게 하고 혈당 변동을 억제합니다. 견과류와 씨앗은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과도한 당분 섭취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통곡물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. 당도가 낮은 과일이 혈당 관리에 유리합니다. 다양한 채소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필수입니다. 요거트는 프로바이오틱스가 있어 소화에도 좋습니다. 녹차와 같은 차는 혈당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. 좋은 지방은 인슐린 민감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계란은 단백질과 영양소가 많아 아침에 좋습니다. 복합 탄수화물은 에너지 재료로 훌륭합니다. 커피는 기분을 좋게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주의하세요. 규칙적인 아침 식사는 혈당을 이상적으로 유지합니다. 다양한 식사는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. 물은 몸에 필수적이며 혈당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뛰어난 아침 루틴은 보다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줍니다. 단맛은 일시적 즐거움이지만 지속 가능한 건강을 위해 절제하십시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